네, 안녕하십니까. 에이피아이쓰리 홀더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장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피아이쓰리 코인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피아이쓰리 코인이 팔월 십구일날 상장하면서 상장빔 쏘고 하락했지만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근 들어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대략 삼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했죠. 자, 사실 지금 상승한 삼십오 퍼센트는 일부에 불과하다. 자, 앞으로 에이피아이쓰리 코인이 역대급 펌핑 구간이 펼쳐질 예정이고 지금 단기적으로만 봐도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만큼 고래와 기관이 대거 매집하는 적을 볼 수 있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제가 입수한 에이피아이쓰리 코인 첫 번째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에서 입수한 공식 문서 정보로 일정 구간에서 조정이 시작되고 조정이 끝나고 자리를 잡는 순간 일정에 맞춰서 돌파하면서 시작될 거고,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시작했다 하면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큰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에이피아이쓰리 코인 엄청난 펌핑 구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 두 가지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 영상 꾹 참고 보신다고 해도 앞으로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자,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 오 분만 참으면 오백 퍼센트라는 수익률에 내가 안전하게 매수하고 매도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보는 게 좋겠죠. 자, 만약에 믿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보만 받아서 편하게 관망만 먼저 해보시다가 이게 진짜라는 게 확인이 되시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받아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대신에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 꼭 참고하셔야 될 게 있는데, 자, 제가 일전에 lockup 해제로 사백 퍼센트 넘게 챙겨드렸던 솔레이어 코인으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은, 자, 솔레이어 코인이 오월 십일일 날 딱 lockup 해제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딱 lockup 해제 날짜 이전입니다. 자, lockup 해제 전에 미친듯이 물량을 한 번에 끌어올리면서 큰 상승 랠리가 나왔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당시에 사천이백오십 원에 잡아드리면서 매도하시라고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서 여지없이 개미들한테 물량을 한 방에 싹 다 던지면서 바로 폭락시켰죠. 자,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매수 타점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수익을 다시 도로 뱉지 않기 위해서는 매도를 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자, 정확한 날짜를 지키지 않고 세력들이 물량을 빼버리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일단 저나 여러분들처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많아야 뭐 몇 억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자, 세력들은 기본적으로 몇천억, 몇백억씩 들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만약에 백억만 가지고 있다 치자고요. 자, 그럼 거기서 오백 퍼센트 상승을 하면 얼마예요? 오백억입니다. 자, 단숨에 오백억이 되는데 이 오백억을 버리고 나온다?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은 딱 정해놓은 목표가에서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기 때문에 절대 끊고 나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lockup 해제는 차트 분석이 아닌 이 일정과 목표가만 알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자, 주기적으로 호재도 없는 코인들이 미친 듯이 큰 상승을 하거나 이러한 장대 양봉 같은 큰 펌핑이 나오는 게 차트로 된다? 자, 절대 아니죠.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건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거고, 지금 에이피아이쓰리 코인 같은 알트코인들이나 뭐 락업 해제도 마찬가지로 차트로 분석한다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왜냐면 어차피 일정에 맞춰서 상승하고 목표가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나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일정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락업 해제의 규모가 상당하다고 하며 기밀 유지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 중요한 날짜와 목표가를 유튜브 정책상 그대로 알려줄 수 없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정보성만큼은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하면 무조건 상승한다. 자, 반대로 가는 경우도 당연히 있지만 그때도 미리 정보가 들어오고 제가 받아온 세력 정보에 의해서 정확히 세보지는 않았지만 백 개가 넘는 코인 중에 락업 해제 기간 동안 기껏해야 한두 번 빼고는 정확하게 일정에 맞춰서 움직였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개인 번호로 에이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 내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대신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정보를 바로 공개를 할 건데, 자, 한 번에 좀 많은 수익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다 만회하고 한 번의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위한 가업입니다. 자, 처음엔 이 트럼프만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트럼프뿐만 아니라 이 가족 전체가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면서 사실상 가업이 되었고요. 자, 특히 최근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사업이 다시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자, 바로 올해 상승장에 맞춰서 총 사조 원 이상 가상화폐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는데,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트럼프 자녀들이 담당하는 코인이 밝혀지면은 항상 엄청난 급등을 보여왔는데, 자, 이십사 년 기준으로 에릭 트럼프가 수이, 온도 파이낸스, 자, 배런 트럼프가 아발란체, 체인링크 등 담당 코인들이 사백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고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자, 트럼프의 장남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이고, 특히 트럼프 테크놀로지 미디어 그룹이 최대 주주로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은 시장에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주니어가 담당할 코인은 찌라시만 나와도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담당 코인으로 나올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사실상 트럼프 다음으로 트럼프가의 사업을 주도하는 주니어 담당 코인이 시장에서 드디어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아는 사람들만 아는 내용이고요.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 주니어 코인이 나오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다 여기로 쏠릴 거고요. 자, 근데 우리가 당연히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면 늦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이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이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자, 트럼프 그룹이 사조 이상 투자 유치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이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진 주니어가 담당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자, 찌라시가 터지자마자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어서 지금 빠르게 잡아 놓으셔야 되고요. 자, 저도 이 정보를 영상에서 그냥 다 시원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자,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악용하고 있다는 사례들이 빈번히 있어서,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칠사이칠에 칠오오삼, 자, 여기 제 개인 번호에다가 에이피라고 딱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최근 악용하고 있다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자, 저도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인지 아니면 악성업체인지 확인을 하는 최소한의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저 장프로는 이런 정보를 대가로 유료를 요구한다던가 금전적인 요구하는 그런 짓들 일절 안하고 전부 다 무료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 늦기 전에 받아가실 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